고린도전서 1장 18절 함께 봉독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복된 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체성 선포 오늘 성경 통독 일정은 역대상 9장에서부터 12장입니다. 그 중에 11장 9절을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니까 다윗이 점점 강성해 갔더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랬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한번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점점 강성해 가는 사람이다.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으시죠? 그러면 우리도 점점 강성해 가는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번 주 계속 십자가 시리즈입니다. 첫째 날은 십자가는 심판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구원입니다. 어제는 십자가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십자가는 능력입니다. 이런 주제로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의 의미는 이런 겁니다. 분명히 십자가는 형틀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그냥 예수님이 십자가 형틀에 매달린 중죄인으로만 보여지면 우리와는 아무런 의미 없는 그냥 미련한 것에 불과한 것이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분이 우리를 대신해서 심판받으셨고 구원을 이루셨고 하나님의 그 사랑이 증거되는 현장으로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다면 바로 그 사람에게 이 십자가는 분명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현장이 되는 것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단순히 십자가 형벌을 받는 예수로만 보는 사람에게 이 십자가는 그와는 상관이 없으니까 그의 죄를 해결받지 못하는 그냥 걸림돌로 보여지는 겁니다. 저 사람 왜 죽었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십자가에서 구원자이신 그리스도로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 믿는 사람은 그 사람의 죄가 해결되고 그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선택해야 할 십자가가 분명해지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죄인된 우리에게 십자가가 이런 하나님의 능력이 될 수 있습니까? 로마서 5장 10절에 보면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우리는 범죄함으로 스스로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되었습니다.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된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원수된 우리 인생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아들을 내어주셨고 그 아들을 화목제물 삼으셨고 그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루게 하신 겁니다. 바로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어 주신 것, 바로 그것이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1절 이하를 쭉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십자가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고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게 하셨고 하나님의 권속이 되게 하신 겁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십자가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시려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평안 중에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게 하셨고 원수였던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권속이 되게 하셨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처소 성전이 되는 복을 받게 하는 능력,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골로새서 1장 21절 22절도 보면요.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십자가로 원수되었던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는 능력이 되셨다는 겁니다. 죄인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지 않습니까? 흠 있는 우리들, 책망할 것이 많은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고 흠이 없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자가 되게 하시고 바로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미국에서 한 청년이 3m 정도 되는 십자가를 지고 장장 2000km가 넘는 그런 길을 행군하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의대를 다니던 가르시아라는 이 청년이 자꾸만 자기가 세상에 빠져 살아가는 그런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교회 생활을 오랫도록 하고 있는데 점점 주님과 멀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청년이 좀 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결심을 하고 세상을 보니까 세상도 점점 복음에서 멀어져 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자기도 그 결심을 무너뜨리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도 그런 뜻을 전하고 싶어서 하나의 퍼포먼스를 합니다.
3m나 되는 그 큰 십자가, 그 밑에 이제 간이 바퀴를 매달고 그 텍사스에서부터 미국의 수도 워싱턴까지 총 한 2240km나 되는 그 먼 길을 행군하는 계획을 세우면서 갔다고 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대단한 결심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냥 겉보기에 그럴듯한 쇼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다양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자신이 끊임없이 정말 십자가를 놓치지 않는 삶을 살아야겠다는 그 결심을 더 다지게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또 십자가를 다시 생각하게 하는 그런 어떤 긍정적인 역할도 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워싱턴에 도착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언론사들이 몰려와서 인터뷰를 막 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이것이 하나의 퍼포먼스가 아니고 단순한 어떤 쇼가 아니고 정말 십자가를 떠난 삶이 너무 아파서 십자가를 놓치지 않겠다고 하는 그런 소원이고, 이 모습을 보는 많은 사람들이 복음 앞으로 다시 돌아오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이런 일을 했다고 그렇게 자신을 인터뷰를 했다고 그럽니다. 한 가지입니다. 십자가를 놓치면 하나님과 화목된 관계를 놓치기 때문에 그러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어떤 그런 모습이어야겠죠. 오늘 우리도 십자가를 지고 오늘 하루 살아, 그건 아니죠. 영적으로는 우리가 십자가를 지는 자가 돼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십자가 전시하면서 계속 매일매일 십자가를 계속 대하고 묵상하는 이유도 내 삶에서 십자가를 놓치지 말자는 겁니다. 내 삶에서 십자가를 내려놓지 말자는 겁니다. 왜요? 그 십자가만이 우리를 대신한 그 심판의 자리요, 구원의 자리요, 하나님 사랑의 자리요, 곧 우리를 구원하시는 능력의 자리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국의 선교사이면서 탐험가였던 리빙스턴이 아프리카 오지에서 선교하고 봉사할 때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리빙스턴의 고향 친구 몇몇 사람이 아프리카에서 고생하고 있는 그 리빙스턴을 후원하기 위해서 결정을 하고 편지를 보냅니다. 자네가 아프리카 선교 활동을 하는데 우리가 적극적으로 돕지 못해서 참 미안하게 생각한다. 이번에 몇 교회에서 자원하는 청년들을 보내줄 테니까 그곳까지 가장 쉽게 갈 수 있는 길을 알려달라고 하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청년들이 자원은 했지만 아프리카라고 하는 어떤 지역적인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아프리카로 들어가는 교통편이 굉장히 불편했다고 그래요. 그곳까지 가는 자체가 모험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아프리카 선교에 후원을 하는 사람들, 동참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는 실정 때문이었죠. 그런데 몇 청년들이 나서겠다고 하니까 돕고 싶어서 가장 쉬운 길을 알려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편지를 받은 리빙스턴이 답장을 보냅니다. 이곳까지 쉽게 오는 길이 있어야만 오겠다는 사람들이라면 나는 사양하겠네. 나는 길이 없어도 오겠다는 사람들을 원한다네. 그런 답장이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끊어져서 없어진 길을 새롭게 열어주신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하나님과 화해가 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복된 인생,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복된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또한 우리 인생 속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십자가를 짐으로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만들고 화해자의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인생 가운데 나타나게 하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루즈벨트 대통령이 늘 안경을 두 개를 갖고 다녔대요. 저도 지금 사실 이게 두 개거든요. 이게 다초점이라서 밑에는 돋보기가 있어서 두 개를 하나로 만들어서 쓴 겁니다. 눈이 더 나빠지면 돋보기를 따로 가지고 다녀야 된다. 그러니까 옛날에 부자들은 이 안경을 두 개를 갖고 다녀도 안경집을 아주 비싼 걸로 해가지고 다 이렇게 주머니에 넣고 다녔다고 그래요. 루즈벨트도 뭐 대통령까지 됐으니까 안경집이 아주 쇠로 된 아주 좋은 것을 하고 있었겠죠. 어느 날 연설을 하다가 어떤 남자가 총을 쏴서 총에 맞게 됩니다. 근데 다행히 가슴에 맞았는데 어떻게 된 게 죽지 않았어요. 상처를 좀 입었는데 괜찮다고 나 끝까지 연설하겠다고. 그리고 나중에 확인을 해보니까 이 안경집 때문에 총알이 맞으면서 비껴나가면서 그냥 상처만 좀 났던 거예요. 루즈벨트가 그랬다 합니다. 늘 내가 이 안경집 두 개 갖고 다니는 게 참 불편했는데, 늘 불편했는데, 근데 이 안경집이 나를 이렇게 살릴 줄 몰랐다.
여러분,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쩌면 십자가가 우리의 삶을 불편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십자가를 따르는 삶이 이렇게 매일 새벽을 깨워야 되니까 피곤하게 할 수도 있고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십자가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이 십자가를 놓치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우리 인생의 능력이 되는 십자가, 이 십자가를 우리 인생 다하기까지 감사함으로 지고 아름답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퀴즈입니다. 이 십자가의 도가 어떤 사람에게는 미련한 것이 됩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또 어떤 사람에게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정답을 문자로 제게 보내주십시오. 252장 우리 찬송하시고 부르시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252장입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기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주여 부르짖고 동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깨워주시고 아버지 십자가 앞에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